자, 지금부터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학년도 예비수능의 B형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작품 들어갈 때 항상 순서를 밟는 거 잊지 마시고 처음에 뭘 봐요? 제목 보시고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의문형으로 되어 있는 어, 제목이에요. 자, 그 다음에 보기 있나 보시고 관련 보기 한번 읽으신 다음 그리고 이제 작품으로 들어오시는 건데 서술어 위주로 밑줄 그으면서 읽었는지 각자 확인해 보세요. 자, 자기 자신을 돌아보세요. 자, 서술어 위주로 밑줄 그으면서 읽었는지 돌아봐. 알았지? 어. 자, 그리고 이제 형광펜 들고요. 제가 체크하라는 곳에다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광펜으로 색깔을 하시는데요. 자, 여기 꿈속을 가듯. 자, 칠판 보시고 똑같이 음영 처리하는 부분에 형광펜으로 색깔. 자, 걸어가는데 어떻게 간다고요? 꿈속을 가듯. 자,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자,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갑니다. 걸어가기는 걸어가는데 똑같이 걸어가는데 어떻게 걸어가는지 잘 보세요. 다리를 절며 색깔. 다리를 절며 간대요. 다리를 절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저 밑에. 음. 됐나요? 그러면 변화라고 할 수 있어 없어? 변화한 거죠? 네, 걷는 행위 자체에 대한 평가가 앞부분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뒷부분은 마이너스야. 알겠죠? 음. 자, 답이 나왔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자, 색깔 해볼게요. 봄조차 빼앗기겠네. 색깔. 그러면 봄조차 빼앗기겠네. 무슨 말이야? 오, 슬기가 어? 사 주, 팔 주, 십이 주 연속 일 위 올랐다가 오, 다음 주는 일 위를, 자, 일 위조차 빼앗기겠네. 이 느낌이에요. 그쵸? 슬기가 일 위를, 일 위를 빼앗기겠네. 어떤 느낌이에요? 걱정, 맞니? 그리고 안타까움, 맞아요, 틀려요? 어, 걱정, 안타까움. 이걸 읽을 수 있어야 돼. 걱정이자 안타까움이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음, 그럴까봐 걱정이다. 알겠죠? 어, 그렇게 될, 될 것 같아서 안타깝다. 알겠죠? 이렇게 읽으면 시 전체를 큰 틀에서는 이해했다고 할 수 있어요. 자, 칠판에다가 제가 띄워볼 텐데 전체적으로 이 가시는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뒤에 한 문장 정리하는 표가 있을 거예요. 이게 독서 지문 분석 표와 같은 거거든요. 독서 지문 분석표와 같은 거야. 한 문장으로 늘 과제로 내드리면 이렇게 한 문장으로 적어 오셔야 하는데, 예를 들면 이 시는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어요. 빼앗긴 들에 자연의 봄이 와서 가뿐해지고, 자, 어깨춤이 나오지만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어깨춤이 플러스. 네, 봄 신령이 집혔을 뿐이었고 내, 내가 제정신이 아니야? 봄 신령이 집힌 것처럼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야.
등을 빼앗긴 서름에 다시 사회의 봄마저 빼앗길까 걱정이다. 아까 지문 속에 보면은 서름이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푸른 웃음, 푸른 서름 할 때 그 서름. 음. 자, 빼앗길까 뭐라고요? 걱정이다. 자, 서럽고 걱정이 된다. 처음에는 정신없이 봄흥에 취해 있었지만 차리고 정신 차리고 보니까 우울한 사회적 현실이 맞닥뜨려지더라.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쉽게 예를 들면은 자, 재수생인데 혹은 고삼인데 하루쯤 학원을 빼먹고 노래방을 간 거예요. 왜? 봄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아서 취해서. 근데 학원 수업 빠지고 노래방 즐기다가 노래방에서 나와서 집에 가는 길의 느낌이에요, 이게. 이제 어때요? 수험생의 현실로 돌아오잖아요. 기뻐요, 우울해요? 우울하죠. 터벅터벅. 어? 그 느낌이에요. 어떻게 바로? 다리를 절며. 알겠죠? <laughs> 하루쯤 일탈을 해보다가 수험생이 우울한 현실로 돌아온 거, 이 느낌인 거예요. 알겠죠? 자, 이제 돌아옵니다. 다시 이제 띄워드릴게요. 조금 있다가. 그럼 이제 문제로 돌아오셔가지고요. 자, 다시 한번 푸른 웃음 오른쪽에 푸른 서름 있죠? 자, 서름에다가 색깔을 딱 해두시고 서름. 여기까지 체크가 되어 있으면 더 좋았겠죠? 형광펜으로 서름. 자, 문제풀이 관련된 문제풀이를 갈 텐데요. 자, 여러분 선배들이 많이 어려워했던 게 뭐냐면요. 이겁니다. 팔십이 번. 자, 팔십이 번에 정답은 맞췄는데 해설이 잘 안 되는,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 정답이 자, 적극적 의지까지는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맞나요? B와 D에서의 화자의 행위는 어떤 행위였더라? 걷는 거였잖아요. 근데 앞쪽은 꿈속을 가듯, 뒤쪽은 다리를 절며. 그죠? 그러면 이게 전부 저, 어, 민중의 처지를 바꿔버리는, 즉 뭐 일제로부터 해방시키려는 그런 적극적 의지예요? 그거하고 상관없죠. 그죠? 어. 적극적 의지가 X라는 건 알겠는데, 자, 여기 나와 있는 삼 번 있죠? 삼 번 선지는 왜 맞는 거냐? 응? 삼 번 선지. 자, 내재라는 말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내재. 내재라는 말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할게요. 내재. 내재가 무슨 말이에요? 내부에, 외부에, 내부에 존재한다. 이런 얘기예요. 겉으로 드러난 거야? 내부에 존재하는 거야? 내부에 존재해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 않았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얘는 자, 표면으로 겉으로 드러났다, 드러나지 않았다? 드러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표면화되지 않은 채로 내부에 존재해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직접적으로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죠. 단지 내부에 존재하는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시면은 특히 이제 민중의 실상이 어디 나오느냐? 지문에 보면은 마른 논이 마른 논을 이런 표현 나오거든요. 이제 간신히 찾아본다고 찾아본 게 이 정도예요. 마른 논. 논의 상태가 뭐야? 말라있어. 마이너스. 논은 민중들이 어, 일구는 논이야. 뭐 이런 느낌으로 보면은 굳이 찾자면 이런 정도가 딱 한 개 나오는데 내재에 있을 뿐인 거예요. 어. 이제 이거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은 B에 나와 있는 게 플러스 태도, 마이너스 태도, 플러스 태도였고 D에 나와 있는 게 마이너스 태도였잖아. 꿈속을 가듯 다리를 절며. 알겠죠? 자, 같은 인식이야, 다른 인식이야? 달라진 인식이잖아요. 뭣도 모르고 노래방 갔어. 노래방 나오는 길이 우울해. 왜? 현실을 인식했거든. 아, 난 수험생이었지. 이 느낌이야. 알겠죠? 음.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일단 요거를 봐야겠죠? 태도의 변화가 있다 없다? 있죠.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근데 그, 그 중간에 나와 있는 C 같은 경우는 C 같은 경우는 민중의 실상에 대한 화자의 안타까움이 내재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왜? 중간에 끼어 있는 중간에 끼어 있는 C거든요. 그러니까 플러스 인식에서 마이너스 인식으로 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이런 경험을 했을 것이라 추론할 수는 있는 거예요. 어렵죠? 어. 오케이? 이 내재라는 단어가 중요했던 거예요. 내재라는 단어. 이런 설명을 <laughs> 작년에 내가 안 해줘도 안 해주고 그냥 넘어가 버렸지. <laughs> 알겠죠? 어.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고요. 팔십이 번은 그랬다. 자, 나 작품으로 가볼게요. 이제 나의 작품을 여러분들이 읽으실 때는 여기에 주목하셨어야 합니다. 성의 꽃 제목을 보시고요. 성의 꽃이다. 그러면 성의 꽃과 관련된 표현들에다가 집중적으로 체크가 돼 있어야 하는데 서술에다가 다 체크했는지 보세요. 서술. 자, 그리고 이제 형광펜으로 색깔 해볼게요. 성의 꽃 주위에 있는 것 볼게요. 엄동 혹한일수록 선연히 피는 색깔. 형광펜으로 색깔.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게 상식적으로 쓴다면 어떻게 써야 돼요? 엄동 혹한 일수록 시들어 죽는, 이렇게 가야지. 시들어 죽는, 사라지는, 없어지는, 이렇게 가야 되지. 그치? 그게 맞잖아. 근데 반대의 결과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현실적인 거야, 비현실적인 거야? 비상식적인 상황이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얘를 뭐라고 해야 돼? 역설이라고 해야 되겠지. 역설. 말이 안 돼. 모순되잖아요. 엄동혹한이 무슨 말이야? 혹독한 추위란 뜻인데 혹독한 추위야. 그러면은 엄동할 때 동은 겨울이거든. 겨울에 혹독한 추위일수록 선명하게 피어난다 이 말이잖아요. 개소리야. 피기는 무슨 피어? 져서 죽거나 이미 말라비틀어 사라졌겠지. 원래는. 응? 이해돼요? 마이너스일수록 선명하게 표현하는 플러스가 된다라고 하는 모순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역설인 거예요. 이해되죠? 음.
이 표현상의 특징마저도 밑줄, 밑줄, 밑줄. 어떻게? 선연이 피는, 이 피는, 겨울에 피는, 어? 서술어에 이미 밑줄이 그어져 있기 때문에 역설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판단도 빠르게 될 수 있어요. 밑줄이 그어져 있으니까. 표현상의 특징조차도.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색깔 해볼게요. 자, 이 송해꽃의 그러면은 정체는 뭐냐? 속성은 알겠어. 추울수록 피어나. 어디에? 버스 차창에. 알겠지? 근데 이 시기의 정체가 뭐냐 했더니 입김과 숨결이 뭐라고요? 은밀히 만나 피워낸. 자, 만나 피워낸 색깔 딱 해봐. 자, 송해꽃은요, 만나서 피워내는 거예요. 누가 만났어요, 사실은? 입김과 숨결의 주인공 누구, 누구의 입김이고 숨결이야? 처녀총각, 아이 어른, 미용사, 외판원, 파출부, 실업자. 이게 전부 누구야? 뭐 소외된 계층이라고 뭐 이렇게 약간 좀 투박하게 정리할 수도 있고, 뭐 민중이라고 할 수도 있고, 서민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치? 그들이 만나서 피워낸 거야. 그럼 혼자 피워냈어? 만나서 피워냈어? 만나서 피워냈어. 그럼 이제 문제로 가봐. 왜 여기 서술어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야 하냐면요, 만나서 피워냈기 때문에, 만나서 피워냈기 때문에, 자, 내가 이제 찾으라는 걸 찾아봐. 다음 페이지 넘겨서 문제로 간다. 문제 보고 있니? 자, 팔십삼 번 선지 볼게요. 이 번 선지 봐봐. 함께 피워낸. 여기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팔십삼 번에 이 번 선지. 재밌지 않냐? 그 서술어에다가 밑줄만 잘 그어놔도 판단이 쉬워져. 그러니까 함께 피워낸 거 맞니 틀리니? 맞지. 왜? 만나 피워낸 그랬잖아. 만났잖아. 함께야 혼자야? 함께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공동체적 어울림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되죠? 아하, 그렇구나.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구나. 알겠어요? 어, 서술어에만 밑줄 잘 그어도 문제풀이까지 손쉽게 이어갈 수 있다. 교훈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와. 그리고 이제 송해꽃 자체의 속성 두 번째, 추울수록 피워낸다. 시련을 극복해내는 존재라면 첫 번째가 시련 극복. 이제 미적으로도 아름답습니다. 대단히 아름답죠. 사실 이게 시련을 극복해내는 이런 속성, 엄동 혹한일수록 선연히 피워낸다라는 시련 극복의 속성이 아름다움이라는 미적 판단을 가져온 동기, 어, 조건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해되죠? 어. 왜 아름다워? 추운데 피어났으니까. 물론 이제 진짜 꽃은 아니지만. 어. 자, 이렇게 이제 색깔 딱 해두시고 예찬이라고 쓸 거야. 아름다움에다가 예찬. 예찬하는 거잖아요. 기막힌 아름다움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읽을 때 번뜩이는 기막힌 애도 밑줄이 그어져 있어야 되겠죠. 어, 예찬이 아니야. 예찬이죠. 어. 자, 다시 밑으로 쭉 내려갈게요. 밑으로 쭉 내려가셔가지고 여기다가 또 색깔 할게요. 자, 막막한 한숨이던가 색깔. 그 다음에 정열의 숨결이던가 색깔 두 부분. 이게 또 예, 성의꽃의 속성입니다. 막막한 한숨이면서 동시에 뭐라고요? 정열의 숨결입니다. 그러니까 한숨만 쉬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또 뭐야? 사람들이 정열, 열정을 버리, 포기하지 않고 있는 그 의지의 인간들이에요. 의지, 의지를 여기서 봐야 돼. 의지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친구에다가 또 마지막으로 색깔할게요. 친구요, 친구. 자, 읽을 때 이제 금지된에도 밑줄이 그어져 있어야 돼, 그치? 친구가 플러스 상황이야, 마이너스 상황이야?를 뭘 보고 판단해? 서술어인 금지된. 알겠죠? 이건 이제 이 금지된 친구 이렇게. 어, 알겠죠? 그럼 마이너스 상황인 거야. 여기서는 이제 아마도 면회가 금지돼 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감옥에 있는, 자, 수감된 감옥에 있는 친구예요. 아시겠죠? 음, 감옥 아니면 군대인데 여기서는 감옥이야. 그 친구의 정체가 뭐냐 했더니 앞에 있는 민중 있죠. 민중 위한 헌신. 민중들을 위한 헌신. 결과가 감옥살이로 이어지는 그 마이너스 부정적 현실을 말해주는 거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뭐 면회가 금지돼 있다. 이게 뭘 말한다고요? 어, 부정적 현실. 자, 부정적 자, 현실 and 자, 민중을 위한 헌신의 결과 감옥에 가 있는 친구의 어떤 그 처지까지를 어, 말해주는 거라고 봐야 되겠어요. 알겠죠? 적었나요? 어, 그러면 이제 문제 가볼게요. 팔십일 번에서 자, 정답은 이제 이 번이 눈에 들어와야 되겠죠? 역설적 관점이 가에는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특히나 이제 초월적 진리를 이끌어낸다 라고 하는 건 나에 해당되지 않고요. 응. 자, 그 다음에 또 가볼게요. 밑으로 가시면은 음, 이거 한번 체크, 체크해 볼까요? 명사나 명사형으로 된 시어를 일부 행들의 끝에 배치, 색깔. 그게 있는지 한번 확인만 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명사나 명사형으로 어, 시행의 끝에 배치한 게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자, 가의 시를 보면요. 시행의 끝에 명사나 명사형 있어요, 없어요? 자, 도랑이 조사가 있으면 명사형 아니야? 있어, 없어? 없죠. 그쵸? 가에는 없어요. 나에는 있는지 보세요. 나에는 있어, 없어? 나에는 있죠. 얼굴. 보이죠? 어, 이런 걸 말하는 거야. 이런 거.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뭐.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보면 Y 어른 할 때 어른 뭐 이렇게 이런 거. 자, 다, 그 다음 갑니다. 이제 팔십이 번 좀 전에 했고요. 팔십삼 번 했고요. 팔십삼 번까지 했으니까 이제 다음 지문으로 넘어갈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장 넘겨서 새로운 지문이에요. 이것도 풀 시간 드릴 테니까 풀고요. 선생님도 해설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가도록 하죠. 잠깐 끊었다가 다시 켤게요.